안 돼?
가자!
왜?
옆집에 신고해라! 신고해라! 신고해라!
시작했습니다. 벌써 세 분이나 오셨네요. 덜덜덜. 가위님 덜덜덜. 요즘에 괜찮으세요? 가위님 덜덜덜 이거? 덜덜덜. 예.
하염!
그들이 오고 있습니다. 박물관 고양이님. 박물관 고양이님 아까 전에 애기들 재우러 가셔야 된다고 하지 않으셨나? 두둥. 헌터미티님 늦으셨네요 오늘. 오늘 제가 두 번째 안 켰으면 못 뺄 뻔했네. 고맙습니다. 송영월님 진짜 힘드시겠네요. 파이팅 하십시오. 예, 조금 힘이 들긴 합니다. 헌터미티님 저는 원래 매너남이냐 아니면 유튜브 컨셉이냐 반반인 것 같아요. 좀 저는 근데 좀 제 모토가 남한테 피해를 주지 말자 막 이런 거가 있어가지고. 김갑주님 저 어게인이 아니고요. 장미송이랑 무순이 주영이 온다고 해서 저희 집으로 온다고 해서 방 지금 켰습니다. 예. 망고 어머니 다들 여기서 모이는 거예요. 이쪽으로 온다고 해서 오랜만이네요. 반갑습니다. 예. 지금 도착한 것 같아요. 덜덜덜. 아. 오, 아네테 케이님. 오, 역시 의리. 조용히 계시다가 필요하실 때 탁 살아있어. 왔다. 왔다 왔다. 여러분 왔어요. 왔어요.
진짜?
아, 카메라 봐도 괜찮아요?
뭐 하는 거야 이걸로?
뭐 머리가 바뀌었는데?
아까도 계속 이러고 있었는데?
아, 진짜?
왜, 너 내일 영상 올릴 거야?
어.
아, 그래?
이거 선물.
아, 뭐 또 선물이야.
집들이 선물.
아, 뭐 집들이요.
영상 다 찍었어.
집들 선물로 야 자갈치 사온 거 봐봐.
자갈치 내가 다 품절시켰어.
자갈치
다 같이 얘가 나온 거야. 내가 좀.
아니, 그게 아니고 맛있게 먹더라고.
방송 켜놨어.
됐다고?
이리 와라, 이거 보여줘.
안녕하세요.
야, 바닥에 앉아, 바닥에.
저희 옮겨왔습니다. 아 더워. 오늘 땀이 많이 나.
여기 영상 나오니까 이거 보고 이야기해.
하염.
왜 좋은데 안 사고?
카메라 보고 인사해주세요, 여러분.
김영은님 안녕하세요.
아, 이 카메라야?
집에 먹을 게 없어.
여러분, 저 촬영해 왔어요.
없어도 돼. 자갈치를 몇 개를 사왔는데.
요거는 제가 편집해서 올려드릴게요. yolotv 님의 집에 방문기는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수박.
또 이렇게 또 존재감 알린다고?
저 아직은 안 취했어요.
뭘 안 취해, 이씨.
야 어제 내가 많이 취했지.
형 어제? 형은 맨날 취했지. 오늘 안 취했지.
어 아직은 괜찮지. 2차 왔어요. 저희 2차 왔습니다.
저는 뜨거워, 이게 뜨거워 이렇게 형.
나는 원래 뜨거워. 뜨거운 남자. 뜨남? 야, 네 채널 아니니까 편하게 욕하고 가래.
호리는 아까 그냥 자랑하네.
근데 그러려고 온 거야?
<laughs> 최현성님,
누가 그래? 누가 그래?
뒤졌어 오늘 씨.
<laughs> 최정성님이 그러네.
왜 이러는 걸까요? 최정수님은
뒤졌어 오늘.
야, 너 홀인원 해봤어?
증서 있잖아 인마.
아, 저기 홀인원 그거야?
나 핸드폰 줘.
몇 년도인데?
올해 초에.
올해 초네. 올해 초 잘 될 줄 알았겠네.
그럼 누가 저 주작 아니고?
주작? 아니, 올해 초 나도 잘 될 줄 알았거든.
어? <laughs> 자기는 잘 되고 있잖아.
넌 왜 저기서 왜 춤추고 있어?
아, 그냥 오늘 그냥 왔으니까 깝치는 거지 뭐. 형, 오늘은 형 하고 싶으면 다 해.
아, 그죠? 내 거 아니니까?
내가 그동안 내가 형을 억눌렀지. 오늘의 그 형삐를 다 보여줘. 부탁이야. 내가 보기에는 월화수님도 월화수님 라이브 하는 것보다 제 채널에서 더 잘하시고.
욜로잖아. 월화수님이 아니라.
아, 월화수님 <laughs> 졸로님이
이 새끼도 돌았네 지금.
자갈치 자갈치 자갈치
월화수님 이게 저기 봐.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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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롯데. 네.
월화수님 롯데는 아니야.
롯데.
월화수님 하나편 아니야?
내가 틀어줘가지고.
롯데가 너가 롯데 아니야?
나 롯데지.
어, 그렇지.
그러니까 월화수님이 보내주셨는데 아까 10,000원도 그렇고 지금 5,000원도 그렇고 되게 좀 이렇게 마음이 어떤 느낌인 줄 알아?
롯데로.
어떤 느낌?
자기 돈인 것 같아.
어?
<laughs> 자기 돈인 것 같아.
그럼 나 줘.
제가 지금
망고 오뭉?
이게 라경아 고마워.
자기 술 많이 마셨어 아까? 나 자기 거 틀어놓고 그냥 난 그것만 열어놓고 있었어.
전 안 틀어놨어요.
아, 알아, 괜찮아. 안 틀어놔도 돼.
저 오늘 롯데마트 촬영 갔다 왔어요.
롯데도 촬영 못하게 하잖아요.
아유, 나 장미송이니까 되더라고.
아니, 저렇게 큰 카메라로.
내가 얘기했어.
장미송이? 오케이, 고.
토요일날 장미송이 임마 했더니 아, 다
아니, 마트 안에는 안 되잖아.
아, 다 했지.
했지. 계산까지 딱 하고 경비한테 인사하고 손수에 바르고 딱 열 체크 딱 하고 다 했지. 모르겠어. 이 형이 문신해서 해준 건지 모르겠는데 좀 저번에 안 됐거든? 오늘 되더라.
안 돼. 내가 짜파게티만 사서 나온 날도 그랬어.
응, 오늘 되더라고.
여러분 한잔 하시죠. 예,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채널은 yolotv 베트남 이야기 채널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아, 그렇지. 장미송이가 아니에요?
장미송이 무슨 스님 아니고요. 예.
짠! 아, 저는 지금 이 라이브 자체가 안 돼요.
조용히 조용히.
1000명이 안 되니까.
어제 하?
하염? 짜오안?
짜오찌?
짜오찌?
여기는 yolotv. 아, 안 돼!
구독자가 1000명이 넘으면 제 라이브를 하면은 해서 그냥 이 방송을 한번 해볼게요. 진짜 보여줄게요.
자갈치. 아니 그냥 엄마
우리 엄마가 볼 수도 있어.
어머니가? 왜?
안 자나? 우리 엄마 자나?
주무시지. 한국이 지금 12시 반인데 갑자기 또 어머니 이야기를 왜 하는 거야?
지금 다 한국 분이 봐주고 계신 거잖아요.
엄마 보고 싶었었어.
저희 엄마가
헤이, 안녕하세요.
하염!
하이링님, 저는 뭐 아직까지 진화가 덜 된 인간이라서. 예.
그 나는
꼬리뼈 길어요?
난 되게 짧아, 꼬리뼈.
저 꼬리뼈 엄청 길어요.
생각이 진화가 덜 됐다고.
아,
<laughs>
그건 나 아니니?
아니야.
그렇게 말하면 너무 꼬리뼈를 발언한 내가 좀 없어 보이는데. <laughs> 슈퍼챗 하면은 이거
우와, 멋있다.
자기가 그런 거 안 했잖아.
감사합니다 5,000원 감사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뭐라도 해야지.
언제부터 그랬어?
아이, 하나 원래 한다. 여기 나 화장실에서 거울 보고 연습을 하는데 못 하겠는 건데.
어제도
아, 고마워요.
자기 사무실 아니야. 여기 <laughs> 음악 좀 맡겨줘.
아니 그냥
아니, 너 화장실에서도 연습을 한다고?
이렇게 하라고?
하지.
그러면 내가 잘못된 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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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못 하는 거야, 형.
난 못하지. 이 개, 싫어요, 이 개.
제이 슬피는 바람이 모든 게 제이
바람에. 진짜 진짜 부를 거야? 잘한다.
저는 표시해야지. 제가 MR 그런 소머리
인연이라고 수가 없죠.
창법하지 말고 기다려봐. 얘가 한대.
삶을
안 돼?
저기
가자!
왜?
옆집에 신고해라! 신고해라! 신고해라!
아,
짜오찌?
짜오지?
너 핸드폰 충전해. 배터리 다 됐다.
지금 뭔가 조급해 보여 사람이 되게.
어? 아, 나 지금 되게 조급해 지금.
엄마한테 전화할 거야.
이 시간에?
엄마한테 효도할 거야, 할 거야. 저는 이쁜 여자를 많이 만났었는데 난 우리 엄마
언제 지금 살짝 불안하지?
아니.
좋아해.
내가 라이브를 갑자기 왜 끄는지 이해가죠? 지금 욜로님이 지금 많이 좀 불안해해요 지금.
또 다음 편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 이건 뭐야?
네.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여자.
아니, 여기서 잘 때 하실 말씀 있으세요?
네? 저요? 안 했던 다 했고요. 오늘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응원해주시고 내일 또 좋은 모습으로 영상을 찾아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진짜 고맙습니다.
저희 엄마는 어디 있어요?
하여튼 어머니 주무시고 계셨어요.
엄마 자고 있지?
네. 하여튼 좋은 밤 되시고 행복한 밤, 즐거운 밤 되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고맙습니다.
파이어!
이제 와이프 만나러 중전만 만나러 가겠습니다.
땀비에.
짜오진!
짜오한 짜오치는 딴 하면 되나?
오, 조심해.